옥수리
오호.
Bossy power.
오호! 그런 거 하면 안 돼요. 그런 거 하면 안, <clears throat> 저기, 어, 어꿍이는 아까 말한 대로, 어꿍이는 아까 말한 대로, <laughs> 그, 강퇴는 안 하고,
브베야 형이 하나만 말해줄게. 눈동자 굴리는 것도 생각하고 쳐 굴려라. 넌 재채기 소리 한번 잘못 내도 바로 신고누적으로 정지다. 지코꼴 나기 싫으면 생각이라는 거 하고 살아라.
오호, 이상, 이상한 말 하면 안 돼요. 가짜 꿍이야? 어, 알아, 알아. 그, 이상한, 이상한 거 하는 애 가, 가짜 꿍인지 알아?
저는 운지보지가 않.
어허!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 그리고, 아무튼,
Fucking bossy power.
오호! 안 돼요. 그런 거 하면 안 돼요. <laughs> 그런 거 하면 안 돼. 저기,